우리가 제가 지금 이제 팔복에 대해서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온유한 자입니다. 온유한 자. 온유한 사람 생각할 때 떠오르는 이미지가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신가요? 우리는 어떤 사람을 온유한 사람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까? 온유함이 가장 두드러지게 드러나는 특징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정말로 동일할까요? 성경에는 온유한, 온유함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오늘 읽은 우리 말씀에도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동일한 은혜의 말씀이 시편 삼십칠 편 십일 절에도 말씀하십니다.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라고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하십니다. 또 예수님께서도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죠. 온유함, 진정 하나님의 성품이고 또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이며 예수님의 성품인 이 온유함은 그의 백성들, 자녀들이 닮아가야 되는 성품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성품의 특징을 말할 때 온유한 사람이라고 표현을 자주 사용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그 마음이 강팍하거나 돌처럼 굳어있는 마음이 아닙니다. 온유한 성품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온유하다, 부드럽다라고 사람들이 말하면 이런 식의 이미지를 떠올립니다. 좀 마음이 약한 사람, 예, 힘이 없는 사람, 좀 심하게 말하면 줏대가 없는 사람, 이런 표현하죠. 고분고분한 사람, 쉽게 굴종하는 사람, 다른 사람에 의해서 쉽게 예, 아, 귀가 얇은 사람, 뭐 이런 정도로 생각을 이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미지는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온유한 사람의 특징에 다 나타내지 못합니다. 어느 부분 약간은 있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준다라든거나 그 사람의 마음을, 아픔의 상처를 잘 품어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맞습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에서 말하는 온유함을 다 나타내주고 있지는 못합니다. 그리고 많은 부분 왜곡되고 잘못되어 있는 부분도 많이 있죠. 온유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온유한 뜻을 나타내는 여러 성경의 단어는 하나님을 향한 사람의 태도를 나타낼 때 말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를 대할 때 얘기를 합니다. 즉, 나 혼자가 아니라 어떤 상대방을 상대방에 대해서 얘기할 때 말합니다. 즉, 그리스도인의 성품, 이 온유라는 특별한 성품은 혼자 있을 때가 아니라 다른 사람과 또 하나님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어떠한 모양으로 나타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성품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십니까?
같은 성도들에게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신가요? 또 세상을 향하여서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으로 보여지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성품은 어떤 모습인가요? 첫 번째로 온유한 사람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어떤 사람으로 말씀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을 향하여서 온유한 사람은 시편 오십오, 이십오 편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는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어떤 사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정의로 가르치시고 지도한다라고 말씀하시나요? 예, 온유한 사람. 하나님께서 온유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정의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도하고 가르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온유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이 온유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온유한 사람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이 온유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기 때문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이든지 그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내가 가진 생각과 내가 지금까지 가지고 왔던 지식들, 경험들이 어떠하든 간에 하나님의 뜻이 이것이다 라면 그냥 그대로 순종하는 사람, 그 사람이 온유한 사람입니다. 성경 주석학자인 매튜 헨리는 이렇게 얘기하죠. 온유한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합니다. 온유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그의 말씀과 그의 징계에 복종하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길을 따르며 그의 계획에 전적으로 동의하는 사람이다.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관대한 사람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온유한 사람은 누구에게 굴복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굴복하는 사람이 온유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자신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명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음이 온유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고 그분의 일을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루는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조차 스스로 예 말씀하시기를 나는 온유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행하는 사람이냐? 나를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나의 사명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의 모든 관심은 자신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하신 기도에서도 예수님의 순종의 마음이 그대로 나타나고 계시죠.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나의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온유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뜻을 포기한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온유한 사람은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삶이 비록 힘들고 고난의 길이라고 할지라도, 혹은 나의 뜻과 전혀 상관없거나 반대되는 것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가장 선한 것임을 알고 그 뜻에 절대적으로 순종하고 신뢰하는 사람이 온유한 사람인 것입니다. 자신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기 때문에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나의 입술을 통해서 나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도록 한 사람, 그 사람이 온유한 사람이다 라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이죠. 또한 온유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타인을 향하여서 온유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며, 두 번째, 타인을 향하여서는 겸손한 사람이 바로 온유한 사람입니다. 이 겸손이란 단어는요, 성경에서 온유와 늘 함께 붙어 다닙니다. 조금 전에도 예수님께서 자신을 향하여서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라고 또 말씀하셨죠. 또한 에베소 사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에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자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우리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앞에 보고 읽어보실까요? 시작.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할렐루야. 예. 온유한 사람은 타인, 타인을 향하여서 겸손한 사람입니다. 한 사람의 성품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그 사람의 본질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나타나요. 다시 말하면 한 사람의 내면의 성품은 반드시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서 분명하고 명확하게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홀로 있을 때 숨길 수 있지만 타인과의 지속적인 관계 안에서는 절대 숨길 수 없는 것이 그 사람의 본질적 성품입니다. 골방에서 우리가 홀로 있을 때 우리는 타인에 대해서 무한히 너그러질 수 있어요. 골방에서 홀로 있을 때 우리는 원수조차 용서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나 혼자 교회 성전에 나와서 기도할 때 나는 모든 것을 다 용서하고, 예, 모든 것을 다 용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진실로 그 사람을 앞에 대했을 때 내가 정말로 용납할 수 있는가? 정말로 용서할 수 있는가? 겸손하게 낮아질 수 있는가? 이건 전혀 다른 문제라는 거죠. 홀로 있을 때 내가 누구인가도 중요하지만 타인과 있을 때 나는 어떤 사람인가가 정말 중요합니다. 온유한 사람은 홀로 있을 때나 타인과 함께 있을 때나 동일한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모습, 어떤 자세로 있을 때 우리가 타인의 관계 속에서 겸손해질 수 있을까요? 참 힘듭니다. 쉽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얘기하는 저조차도, 말씀을 전하는 저조차도 예, 도대체가 겸손하지 못해서 늘 기도할 때마다 고민인 사람이에요.
어떻게 하면 내가 타인의 관계 속에서 겸손해질 수 있을까? 한 가지밖에 없더라고요. 내가 죄인임을 인정해야 됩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온유함을 이렇게 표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에게 솔직해져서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죄인임을 인정하는 것은 비교적 쉽다. 예, 비교적 쉬워요. 우리가 교회 나가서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혼자 앞에 나가서 무릎 꿇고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건 너무 쉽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그렇게 말하도록 허용하는 것은 너무나도 힘들다. 나는 본능적으로 그것에 대해서 분노한다. 훌륭한 대설교자인, 대목회자인 로이드 존스 목사님도 이렇게 말했을 정도면 저는 어떨까요? 함께 있는 우리는 어떨까요? 골방에 앉아 기도할 때 우리는 죄인임을 인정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타인과 마주 앉아 있을 때 우리는 언제나 의인이 되고 싶어 하죠. 그래서 상대방이 나에 대한 서운한 말을 하든지 나의 잘못을 지적하면 나는 화가 납니다. 예, 저도 화가 납니다. 참, 이, 이 썩어질, 이 못된, 이 죄된 성품을 참 어찌해야 될지. 예, 이런 의미에서 온유한 사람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여전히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낮아지는 사람이 온유한 사람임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온유한 사람은 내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 사람일까요? 내 자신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내 자신을 지켜야 될까요? 이사야 육십, 이십육 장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가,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라. 자칫 잘못하면 여러 가지 인생의 상황 속에서 나의 잘못되고 위축되는 모습들, 나의 죄된 모습들, 허물 때문에 내가 수치스럽고 당황스러워서 나의 믿음조차 내려놓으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절망을 하려고 하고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나의 심지를 붙잡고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의지해 나가는 것. 온유로 번역된 헬라어 중에 프라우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너무 무모하지도 않고 너무 비겁하지도 않은 상태, 다시 말하면 균형 잡힌 용기, 균형 잡힌 용기를 표현할 때 사용된다고 합니다. 온유한 사람은 비난의 말을 수용하는 사람이고 쉽게 복수를 하지 않는 사람이며 쉽게 화를 내지 않는 사람이며 분노와 슬픔과 두려움의 상황 속에서도 나는 주님을 신뢰하면서 평온함과 안정된 마음을 유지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온유한 사람은요, 화를 낼 때와 화를 내지 말아야 할 그 때를 명확하게 구분 지을 줄 아는 사람이 온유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러려면 주님을 신뢰하고 내 심지가 흔들리지 않도록 굳건히 붙잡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 그리고 마지막에 뭔가요? 마지막에 뭐죠? 절제, 절제. 내가 내 스스로를 절제하려고 해도 참 안 됩니다. 화를 내지 않으려고 해도 안 돼요. 분노를 내지, 내, 내지 않으려고 그렇게 꾹꾹 누르는데도, 예, 누른다고 눌러집니까? 이놈의 못된 송아지가 <laughs> 눌러진다고 눌러지나요? 안 눌러져요. 안 눌러져요. 누구만이 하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만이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만을 붙잡고 신뢰하고 내가 흔들리지 않게 주님만을 붙잡고 있을 때에 내가 절제가 가능해요. 그래서 절제는요, 자기 절제가 아니에요. 셀프 컨트롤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컨트롤 해주셔야 되는 거죠. 갓 컨트롤. 하나님이 컨트롤 해주시는 것. 하나님이 컨트롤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다스리도록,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붙잡아 주시도록 나를 하나님 앞에 신뢰하고 내 던져놓는 것이죠. 그럴 때에 내가 온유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화를 낼 때가 언제일까요? 특히 집안에서, 그 중에서 자녀들 중에 자녀들에게 화를 낼 때 언제 화를 내나요? 물론 자녀들이 잘못했을 때도 화를 냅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화를 내지 말아야 될 때 화를 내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가만히 보면 언제 화를 내냐면, 예, 제 고백입니다. 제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별로 안 좋을 때 화를 자주 내요. 정말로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러더라고요. 그걸 누가 가르쳐줬게요? 예, 저하고 같이 사는 사람이. 예, 당신 요즘 안 좋은 것 같아. 그럼 제가 아이들한테 화를 자주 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안 좋은 거예요. 기도를 더 깊이 안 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 하나님의 컨트롤을 내가 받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얼핏하면 입에서 계속해서, 예, 안 좋은 소리가 계속 말씀 나오는 거예요. 좋게 타이르고 좋게 얘기하고 잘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걸핏하면 야! 이렇게 나가는 거죠. 하나님에 의해서 컨트롤 되지 않을 때 내가 화를 내더라. 하나님께서 컨트롤 주실 때 나는 온유한 사람이 되더라. 할렐루야. 아멘. 온유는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내가 예수님 앞에 온전히 머물 때에, 주님을 신뢰하는 그 심정으로 철저하게 붙잡혀 있을 때에 하나님의 평강이 나에게 임해지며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나는 흔들리지 않고 평강할 수 있고 온유한 사람이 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온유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성도들의 삶의 모습을 바로 봐야 됩니다. 이 세상을 향하여서, 죄악을 향하여서 특별히 우리는 온유한 사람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될까요? 온유는 절대로 불의와 타협하거나 굴복하는 나약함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온유는 하나님의 성품이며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형성된 성품이기에 오히려 하나님과 멀어져가는 죄와 맞서는 성품이 온유의 성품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지면에서 가장 온유하다라고 칭찬한 사람이 누군가요? 네, 모세입니다. 모세가 사십 일간 산에 금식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주신 십계명을 새긴 돌판을 들고 산 아래로 내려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슨 짓을 하고 있었죠? 금송아지를 만들고 우상숭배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럴 때 그는, 모세는 어떻게 하죠? 그는 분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 우상을 섬기는 죄악을 봤을 때에 그는 그들의 죄에 대해서 분노합니다. 책망합니다. 수천 명을 죽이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금가루를 갈아서 죄악된 사람들의 입에 집어넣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시죠. 근데 오히려 반대로 하나님께서 이들을 멸하겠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모세는 주님 앞에 나가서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나의 목숨을 놓고 이 백성을 살려주십시오. 죄악을 향하여서는 분노하나 생명을 향하여서, 그 영혼을 향하여서 끝없이 기도하고 관대하고 용서하는 것, 그것이 온유한 사람인 것이죠. 온유한 사람은 악에 굴복당하지 않습니다. 온유한 사람은 하나님과 멀어져가는 죄를 미워하고 분노합니다. 그러나 그 영혼들을 향하여서는 끊임없이 기도합니다. 예수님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사랑이 넘치는 삶이었습니다. 아픈 자, 죄 지은 여인, 세리, 무수히 많은 죄인들과 소외된 사람들에게 참으로 따뜻했고 예수님 따뜻했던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전에서 물건을 팔 때에 돈을 환전해주는 사람을 향하여서 그는 분노합니다. 채찍을 만들어 때립니다. 만민이 기도하는 하나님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라고 그들을 향해서 욕을 하고 그들을 내쫓습니다. 죄악에 대해서 분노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분노는 단지 성전뜰에서 물건을 판 행위 때문만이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잘못된 것이죠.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성전 바깥들은 특별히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었습니다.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성전에만 나와서 예배하는 곳이었어요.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예배하며 하나님의 백성들로 들어올 수 있는 곳이었어요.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들어올 수 있는 자리가 그 성전뜰이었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이방인들을 예배하지 못하게 하고 돈을 바꾸게 하고 물건을 팔고 있습니다. 영혼을 생각하여서 생명을 향하여서 복음을 전하지 않고 자신의 기득권만을 가지고 있는 그때 당시 종교 지도자를 향하여서 그는 채찍을 들고 치셨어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십니다.
온유한 사람은 세상의 흐름에 순응하며 사는 사람을 부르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죄와는 멀어지되 영혼을 향하여서는 끊임없이 사랑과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온유한 사람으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온유한 사람은 자신의 힘을 의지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에 자신의 연약함을 부끄러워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드러내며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정리하겠습니다. 온유는 그리스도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열매 맺어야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온유는 온전한 순종입니다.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온유는 겸손입니다. 자신을 향하여서 온유는 절제함입니다. 죄악을 향해서 온유는 거룩한 분노를 실제적인 모습으로 드러내며 죽어있는 영혼을 향하여서 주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것이 온유한 것입니다. 원하기는 우리 모두가 이렇게 참으로 온유한 사람으로 열매 맺는 사람이 되어서 이 땅의 생명과 주의 사랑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 복된 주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안에 온유의 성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하여 순종하게 하시고 타인을 향하여 겸손하게 하시고 내 자신을 향하여서는 절제하게 하시고 죄악을 향하여서는 그 죄악과 멀어지게 하시고 영혼을 향해서 뜨거운 심장으로 복음을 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